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감독님부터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마존 활명수 연출한 김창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온 가족이 정말 재밌게 볼 수 있게 만들었는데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많은 홍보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마존 활명수에서 빵식이 역할을 맡은 배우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진짜 귀한 시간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작년에 저희가 뭐 강원도, 속초, 제주도, 뭐 끝내는 브라질까지 가서 진짜로 아마존에서 찍은 영화입니다. 아, 정말로 따뜻한 웃음과 감동이 있는 샤브샤브 같은 영화니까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잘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잘 보셨죠? 네, 맞습니다. 아주 괜찮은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또 가시는 길에 많은 분들한테 또 홍보도 해주시고 영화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 얘기도 많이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또 아마존 활명수 보실 수 있게 여러분들 지금 느끼는 감정 똑같이 느낄 수 있게 많이 많이 홍보 부탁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굴 통역사 주현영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주말 오후에, 내일 월요일이잖아요. <laughs> 근데 이 소중한 일요일 오후를 이 아마존 활명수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주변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조금 재미없으셨다면 제발 가만히 계셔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편안하고 행복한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지금 사진 찍고 계신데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 네, 잘 나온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 보실 수 있도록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관마다 특별 행운 추첨을 하고 있는데 좌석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좌석을 확인해 주시고 저희가 입고 있는 티셔츠와 그리고 사인 포스터와 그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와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는, 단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행운권 추첨인데요. K10번. 네. 혼자 오셨나요? 혼자 오셨어요? 그럼 같이 와주세요. 같이 나와주세요. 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물 주세요.
나오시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계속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아, 네. 사실 좀 사연이 있는데요.
저는 아마존 활명수에서 오정아 코치 역할을 맡은 배우 이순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이 아마존 활명수가 이렇게 따뜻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와 계시네요. 재밌게 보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보니까 어린 친구들도 왔는데 재밌게 봤어요? <laughs> 네. <laughs> 재밌었으면? 아, 좋아. 아, 자, 저희 이렇게 재밌게 보셨으면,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사진 찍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네, 저희 너무 감사하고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냥 두 손 다 놓고 그냥 멍하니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서 저희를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포즈를 취할 테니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사실 저희가 뒷모습도 되게 멋있거든요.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요 정도면 반응이 좀 오긴 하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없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찍어주신 사진들은 집에 가서 혼자만 보지 마시고요. 네, 주변 분들에게 널리 펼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예, 선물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다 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앉아 계시면 저희 배우들이 올라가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분들하고 사진을 찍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예, 사진 찍어드릴게요.
네, 배우분들 올라가셔서 선물도 직접 드리고 선물로 또 가스활입니다. 또 꽉 막힌 속 뻥 뚫어드리게 또 좋은 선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